자, 저기 스튜디오랑 할리우드 타워. 빨리 가자. 우선 들어가기 전에 머리띠를 사러 왔습니다.
Ah ouais, t'inquiète.
위.
Beautiful, hein?
Yeah.
Le français?
네.
No, it's Chinese.
No,
I'm Korean.
Australia.
South Korea.
뭘 쓰지? 나 미키는 별로 안 쓰. 심바. 뭐야, 엄청 화려한데? 스티치! 나 왜 이런 게 어울리지?
여기도 한번 봐줘. 두 개 다 잘 어울리는데? <laughs> 뭐 어떤 거 하자. 두 개 다 사는 건 안 돼. 돈이 없어. Make a video?
아, 지도랑 스티치랑 머리띠 샀어요. 와, 이게, 돈 주고 사는 이유가 있네. 와, 너 어떻게 봐? 첫 놀이기구.
옆으로.
패스트 패스를 사면 10분 기다리고 그냥 타면은 90분 기다려야 된다 해서 사서 빨리 타려고요. 이게 어쩔 수 없이 바로 들어왔어요. 줄 엄청 긴데, 사람들 진짜 많이 기다리는데 이거 타서 들어오니까 바로 들어오네요. 인당 13유로예요, 이 놀이기구는.
방금 그 놀이기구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. 남자친구는 근데 쫄보라서 너무 <laughs> 무섭다고 스티치 안고 있어. 아까 무서웠어서.
나 놀이기구 진짜 안 맞는 것 같아, 나랑.
<laughs> 내보내달라고. <laughs> 그렇게. 할리우드예요, 이제. 근데 저게 자이로드롭인가? 자이로드롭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? 가까이서 보니까 더 멋있어요. 진짜 잘 만들었다.
될 것 같은데?
여기 라따뚜이예요. 근데 이게 지금 놀이기구인가?
자.
라따뚜이 식당에선 진짜 뭐 하나라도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?
들어가 봅시다, 들어가 봅시다.
그지? 여기 라따뚜이 식당이야?
맞아. 정말 똑같아.
오!
영화랑 똑같이 생겼어.
그러면 커피라도 한 잔 해보겠습니다. 자, 너무 식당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지금 그냥 놀이기구를 타러 왔는데요. 여기는 이제 프리미엄 패스가 얼마인지 한번 볼게요. 지금 프리미엄 패스를 하면, 근데 자기야, 프리미엄 패스 안 해도 25분밖에 안 기다려도 되는데? 5분, 25분이야. 이 정도는 그냥 타도 되는 거 아닌가?
25분?
우선 줄이 굉장히 짧아서 20분만 기다리면 된대요. 그래서 그냥 왔는데 여기는 이제 패스트 패스를 끊으려면 인당 15유로라고 하네요. 그러게.
이거 안경제비들은 어떻게 보라고?
안경, 그러게. 3D인가 봐요. 안경 낀 사람들은 어떡해? 라따뚜이는 이런 건가 봐요. 잘 안 보여.
<laughs> 하루 종일 뛰어다니노. 같이 가! 아.
찍었는데 계속 찍고 싶어.
찍겠찍. 눈도 못 뜨네, 가자! 좋아요?
디즈니랜드 30주년이래요.
파리 디즈니랜드.
파리 디즈니랜드.
와. 저 가까이 가서 봐야 되겠는데요?
아, 빵 먹는다. 와, 조성에 가까워지고 있어. 아, 근데 막 맛있어 보이진 않는다.
귀신의 집 같아요. 와, 이따 저거 타러 갈 거예요. 일단 귀신의 집 먼저. 와, 이것도 뭘 타는 거네요. 지금 빅썬더를 타러 왔는데 그냥 기다리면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되고 Fast Pass를 구매하면 5분이래요. 그래서 이것도 구매했습니다. 요거는 Fast Pass가 11유로인가? 12유로인가? 그래요. 줄 엄청 길죠. 와, 이거 재밌고 사실 별로 안 무서워서 어린 친구들도 탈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닌가? 나 손 들고 나왔어. 이제 인디아나 존스를 타러 왔어요.
너무 무서워 보여.
나는 상관없는데 <laughs> 자기가 이것도 저 혼자 탑니다. 앨리스 미로. 누가 더 빨리 나오는지 해볼래? 아닌가?
같이 들어갈 거잖아.
아,
알죠?
미로 가보자.
가보자.
지금 우리 못 나오는 거 아니겠지? 들어왔어요. 그러니까 이런 거 this way 돼 있는 대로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오케이.
우리 다른 길로 가볼래? 그래? Bye! Bye bye! 내가 이길 거야. 왜 생각보다 복잡해. 나 뭔가 길이 계속 일자로 있는 거 보니까 맞는 방향을 찾을 것 같지 않나요? 지금 남자친구가 뒤에 <laughs> 따라오는 걸 봤어요. 내가 먼저 나가야 돼. 빨리 나가야 돼. Sorry. 아, 오케이. 이쪽에서 오는 거 보니까 아까 아, 아니야. 너네 왜 일로 가지? 왜지? 왜 다시 돌아가지?
아, 크리파트. 아까 본 거예요. 빨리 가야 돼. <laughs> 요거는 9유로예요. Fast Pass가.
아.
Fast Pass는 이런 식으로 찍으면 바로 들어갈 수 있어요. 안 그러면 줄이 진짜 이렇게 길어요. 이쪽은 지금 아무도 없는데.
Quant à moi, je resterai ici à Star Command pour commander la mission.
하이바이.
Tout le monde à son poste.
적응할
Dirigez-vous vers le pont.
이런 거예요. 총 사서 점수 내는 건데 저희 지금 10만 원 빵 했어요. 점수 차이! 저 짱이죠?
아니, 말이 안 돼!
나 너무 잘해. 아니, 나 거의 다 맞춰. 백발백중이야.
아니, 사기야, 사기. 말이 안 돼.
아니, 말도 안 돼. 무슨 대장 맞췄더니 3만 점 올랐대요. 그런 게 어딨어.
여기 있지, 여기 있지.
저는 인정을 할 수 없습니다. 그지? 믿을 수 없어. 내가 그렇게 앞서고 있었는데? 너무 귀여워. 이게 제일 무서운 거래요. 근데 25분 기다려야 되니까 한번 프리미엄으로 끊어서 가볼게요. 제가 이제 앉아서 보려고 기다리고 있어요. 1시간 남았어요.
더 끝까지 놀다가 끌려 나가자. 제발로 나가지 말고. 좋대, <laughs> 좋대. 어?
Hey, have you ever been to the Eiffel Tower?
Yeah.
Yeah, of course. <laughs> If you come to Paris and don't see the Eiffel Tower, it's like you never came to Paris.
Yesterday. Yeah. <laughs> Okay. 바츠돈 시켰는데 너무 잘 나와요. 파리 살기 좋다잉.